안녕하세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정직한 중개 썬부동산 공인중개사 백덕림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산시에서도 찾기 드문 귀한 소형 토지입니다. 경산시 평산동 대구미래대학교 인근에 위치한 152평 규모의 주말농장 겸 텃밭용 토지입니다. 먼저 입지와 접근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경산시 평산동에 위치해 있으며 무엇보다 경산 시내와의 뛰어난 접근성이 큰 장점입니다. 차량 기준으로 경산 시내까지 약 5분 거리며 대구 동구, 수성구 생활권과도 인접해 있어 도심과 자연의 경계를 넘나드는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산 IC, 수성 IC 등 고속도로 접근성도 좋아 타 지역 이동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곳은 단순히 조용한 외곽지가 아닙니다. 주말 농장용 토지라고 해서 외진 곳이 아닌 생활 기반이 완전히 갖춰진 생활권 내 토지입니다. 차량 5분 거리 내에 경북권역 재활병원이 위치해 있으며 여가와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해나다 CC 골프장이 가까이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는 대형 식당과 커피숍 등 모든 편의시설이 차량 5분 이내에 완비되어 있어 정말 실용적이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하면서도 도시의 편리함을 포기하지 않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토지 정보에 대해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본 토지의 물건번호는 토지 4258번이며 면적은 502제곱미터로서 약 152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자연녹지지역의 용도지역이겠습니다. 남서향으로 되어 있으며 진입도로는 3m 포장도로로 차량 진입이 원활합니다. 건축 가능 여부 확인된 귀한 소형 토지입니다. 지형은 비교적 평탄하며 도로와 맞닿아 있어 주차 진입, 건축 시 부담이 적고 텃밭과 농장 활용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이 토지는 작지만 실속 있는 매물입니다. 주말마다 텃밭 가꾸기, 소형주택 건축 후 세컨드 하우스로 활용 가능하며 또는 장기 보유하여 가치 상승을 노리는 투자용으로도 좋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이렇게 작고 접근성 좋은 토지가 오히려 귀한 법입니다. 주말 농장 수요 증가, 전원주택 소형화 트렌드, 그리고 경산 대구 생활권 확장이라는 흐름 속에서 앞으로의 프리미엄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5,200만 원으로 평당 약 100만원 매물입니다. 이 지역 시세를 아시는 분들은 이 가격이 얼마나 합리적인 가격인지 아실 겁니다. 이 매물은 실거주 플러스 투자형 하이브리드 매물로 빠르게 계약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건축 가능한 자연녹지의 소형 매물은 한정적이며 매우 희소합니다. 현장에서 보시면 분명히 마음에 드실 매물입니다. 현장 안내 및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 방문 시 토지 4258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자세한 설명과 함께 직접 현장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부동산 파트너 썬부동산 공인중개사 백덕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